스토어를 둘러보면서 소싱할 상품과 스토어 운영 전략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자되는 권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스토어는 여긴데요. 여기는 전체 상품 수는 총 이천이백여 개가 올라와져 있고, 그리고 스토어 등급은 어, 파워 등급입니다. 오늘 제가 이 스토어를 고른 이유는 계절성 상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이 스토어를 골랐는데요. 우선 누적 판매 수부터 보면 가장 많이 팔린 상품이 여기 보수제, 스프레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방수용 스프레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튀김기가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방수 스프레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리뷰가 서른한 개가 달려져 있고요. 앞에 보셨던 상품은 리뷰가 총 팔십구 개가 달려져 있습니다. 리뷰가 팔십구 개가 달려져 있으니까 어, 전체 판매 수는 최소한 뭐 삼백 개 정도 팔렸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언제부터 팔았는지 한번 보면 리뷰 수를 보면은 지금 올해 삼월 달부터 판매를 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삼월 달이 여름은 아니지만 여름이 올 걸 대비를 해서 미리 상품을 소싱했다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올해 특히 비가 많이 오고 했던 그런 것, 올해 특히 비가 많이 와서 여름 기간에 스프레이, 방수용 스프레이 그리고 방수용 접착제 이런 게 엄청 많이 팔렸거든요. 그래서 이 상품도 그런 부분에 영향을 받아서 상품을 이렇게 단기간 안에 많이 팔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보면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달아 놓은 것도 있고, 어, 상세 페이지가 전체적으로 잘 꾸며져 있어요. 단순히 타오바오에 있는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따, 그대로 따온 게 아니라 아마 자체적으로 미리캔버스나 다른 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작업을 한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면 공을 많이 들인 걸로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짤도 올려져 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이런 이렇게 막 숫자가 올라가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사실 유튜브에서 이런 거 만드는 영상이 되게 많이 올라와져 있거든요. 이런 거 한번 보시면 의외로 어렵지는 않아요. 금방 따라서 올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상품 중에 하나가 잘 팔리는 그런 상품이 생겼다라고 하면 이런 것도 한 번씩 꼭 올려보시는 것도 예, 판매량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이렇게 안에 들어가져 있는 이미지 보니까 타오바오에 있는 이미지를 안에다가 입히고 그 위에다가 지금 이런 이런 글자들을 어, 넣은 것 같은데 아마 다른 잘 팔리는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서 이렇게 예쁘게 잘 꾸민 게 아닌가, 예, 이렇게 보여지고요. 상세 페이지를 되게 여러 장, 한 스무 장 넘게 이렇게 올리신 것 같아요. 잘 꾸며져 있어 가지고 상품이 더 잘 팔리는데 아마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잘 팔렸던 상품을 봐도 또 스프레이가 또 있죠. 여기는 방수 스프레이 이렇게 키워드도 조금 더 다르게 이렇게 해서 올리셨는데, 이거는 보시면 올해 팔월 달에 다시 올리신 것 같아요. 큐 앤 에이를 보면은 팔월 달로 되어 있고, 리뷰수를 보면은 리뷰수를 보면 칠월 달에 올린 것 같죠. 뭐 칠월 중순쯤 올려서 어, 판매를 하신 것 같은데, 아마 앞에 올렸던 삼월 달에 올렸던 제품이 잘 팔리니까 다시 다른 제품도 또 한번 올린 걸로 볼 수 있고, 상세 페이지를 봐도 앞에 스프레이처럼 네, 많이 꾸며놨죠. 이것도, 이것도 보시면 안에 여기 상세 페이지를 보셔도 안에 지금 깔려져 있는 이미지가 앞에 거랑 다르죠. 근데 밖에 보이는 디자인은 똑같이 이렇게 입혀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 다른 상품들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으니까 활용하기 충분히, 예, 활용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문구들도 앞에 거랑 비슷하니까 네, 똑같이 활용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상품들은 사실 특별할 게 없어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뭐 접착제 지금 계속 계속 올리고 있는 거예요. 한번 팔리니까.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여기 있는 스토어를 보면서 또 한 가지 느낀 게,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냉장 쇼케이스, 뭐 음료 냉장고 이런 거, 그리고 미니 와인 냉장고 이런 게 사실 특별할 게 없는데도 지금 보시면 리뷰 수가 열두 개 달려져 있고, 그쵸? 여기 나와 있는 뭐 업소용 빌트인 제과 제빵 되어 있는데 이것도 리뷰가 열두 개 나와져 있거든요. 이거 실제로 언제부터 팔았는지를 한번 보면 그렇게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오월달, 그렇죠. 올해 사월달, 아마 한 삼월달쯤에 올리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일반적인 제품도 이렇게 판매가 될 수 있다는 걸 좀 확인할 수 있고요. 아마 뭐 데코 오븐이나 뭐 업소용 제과 제빵 이런 키워드가 효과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보면 이분은 상세 페이지를 꽤 잘 꾸며져 잘 꾸며 놓으시네요. 보니까 이런 것도 그렇죠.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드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와인 냉장고도 사실 와인 냉장고 자체가 특별하거나 뭐 키워드가 다른 거는 없어 보여요. 뭐 단순히 나와 있는 단순히 나와 있는 와인 저장고, 뭐 술장고 이 정도 키워드인데, 이것도 언제부터 팔았는지 보면 올해 팔월 달부터 이렇게 올린 건데 지금 이만큼 팔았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리뷰 수가 열두 개인데 팔월 달부터 팔았으니까 한 스무 개 이상은 팔았겠죠. 가격대도 지금 꽤 높은 편인데 이렇게 판매를 한 거는 뭐 상세 페이지를 잘 꾸몄던 것도 있고 아마 키워드를 좀 잘 조합한 것도 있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이분은 되게 이렇게 짤이나 움직이는 이런 거를 되게 잘 만드시네요.
상세 페이지를, 상세 페이지 꾸미는 게 네, 좀 다르죠, 확실히. 여러분들 상세 페이지 만들 때 요 스토어를 좀 참고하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계절성 상품을 판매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또 좋은 효과를 가져다 주는지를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스토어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 다가오는 겨울 시즌에 맞는 그런 상품들을 여러분들도 한번 올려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